아파트의 문제가 뭐냐, 왜 아파트가 삭막하다고 하고 왜 아파트엔 공동체가 없다고 하지, 그리고 아파트 설계가 뭔가 획일화돼 있다고 하는데 그게 뭐가 문제야 라고 할 때는 사실 출발은 설계가 거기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. 아파트 단지라고 하는 것이 담장이나 아니면 완충 녹지나 우리만의 것이고 다른 사람은 들어올 수 없는 것이라고 이제 많이 이렇게 펜스를 치죠. 그런 것들을 통해서 너와 내가 차별화된다라는 걸 끊임없이 만드는 것 같아요. 그 도시에 있는 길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좀 더 열린 부분을 갖게 하자. 외주부에 대한 부분들도 그냥 바로 도시 안에 있는 그런 건물들이 연속되듯이 그렇게 의도한 바가 있고요. 보통 이 집을 찾아갈 때 그 동으로 할 때 동이라고 하는 어떤 큰 덩어리가 있고 그 집을 현관을 찾아가게 되는데, 이것은 그게 동 단위의 집을 찾아가는 것이 아니라 길 단위로 집을 좀 찾아가고 단지 안에 어떤 게이트로 묶이는 단위가 아니라 걸어가면서 내 길에 들어가든 그렇게 걷는 도시 조직을 만들자. 저 아파트는 <laughs> 40평, 저 아파트는 30평, 저 아파트는 임대주택이라고 너무 분명하죠. 왜냐하면 그게 입면이기 때문에 그래요. 입면에 너무 정확하게 정직하게 그대로 외부에 드러나는 거거든요. 저는 그게 굉장히 거칠다는 생각이 들어요. 어떤 구분을 할 수 없고 <laughs> 구분이 안 되고 자연스럽게 그걸 통해서 내 집을 얘기할 때는 그냥 내 동네를 얘기할 수 있었으면 더 좋겠다라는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. 내부 공간을 다 확장하다 보니, 발코니를 다 확장하다 보니 발코니가 하나도 없어졌잖아요. 이번에 이제 코로나를 겪으면서 사람들이 집에서 많이 이제 머물게 되고, 그러다 보니 외기랑 접할 수 있는 반외부적인 공간에 대한 어떤 이걸 다시 가지고 와야 된다라고 하는 그런 수요가 있는 것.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좀 아파트 내부 평면에 들어오면 어떤 형식으로 바뀔까, 이런 프로젝트를 좀 진행을 하고 있어요.
처음에 여기 집에 왔을 때 예술가가 몰입하여 자기 일을 하는 그런 공간 같은 느낌? 그래서 이것도 원래는 창이 좀 되게 답답했는데 그냥 시원하게 프레임 없이 <laughs> 프레임 없이 만들고, 외부에 나가는 문도 일부러 이렇게 슬라이딩 문으로 항상 바깥으로 왔다 갔다 할 수 있게. 그래서 어느 순간 열면 외부가 내부가 되고 내부가 외부가 되고 거의 그냥 모든 게 하나의 그 미술관처럼. 이거는 지금도 이렇게 다녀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
네.
그래서 얘는 그냥 아무것도 안 했어. 그대로야.
음,
그냥 그 집을 보자마자 그냥 아, 이 집을 꼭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그때는 평면도 보지도 않고 아무것도 안 봤지만 리모델링을 하겠다고 설계비를 보지 않고 <laughs> 예, 설계비를 보지 않고 이걸 한 장 한 장 정말 청사진으로 구워내던 그거 알아요?
음, 결심을, 네. 결심을 하게, 네. 네. 정말, 그래서, 아, 네.
모르죠? 모를 거야. 우리 밀레니얼 세대들은 몰라요.
네.
<laughs> 그래서 <laughs> 몰라요. 그래서 이게 우리 요즘에 이제 캐드로 그리면 잘못 그리면 다시 그리면 되잖아요.
음, 네.
잘못 그리면 어떻게 해야 될까 <laughs> 생각해 새로 그려.
아, 이거 새로,
그래서 사실은 그 예전 도면들은 한 장 한 장 더 계획을 하고 그렇게 그렸던 것 같아요.
음,
그래서 이게 하나의 아트웍인 것도 같아요.
워낙 입면이 아주 강렬하게 인상이 남아서.
네. 근데 이 건물은 이면밖에 없는 <laughs> 건물이어서 뒤에는 거의 절벽이고 되게 얇게 있는 건물이어서 보통 그 알루미늄은 그 폼이 있어야 되고 그것을 가지고서 이걸 쭉 만들어내야 되는 거거든요. 얘가 그래서 원래 저 삼각형 모양이 이렇게 길게 되어 있는 거를 뽑아서 그다음에 그걸 이렇게 김밥처럼 썰어서 그냥 걔를 이렇게 조립하는 걸로 그렇게 만들었던 건데, 입면은 언제든지 뜯을 수 있고 언제든지 재조립할 수 있고 확장할 수 있고. 그 선잠 박물관이 되게 중요한 첫 번째 시작하는 공공 프로젝트인데 리모델링으로 해야 되고 공사비도 적고 설계비도 적지만 네, 네 하고 그냥 했습니다. <laughs> 네, 네 하고 되게 열심히 하고 나니까 이제 성북구청에서 이제 다른 일에 대해서도 의뢰를 하시는 거죠. 이게 청소년 시설이어도 주거지에 청소년 시설이 들어오는 걸 사람들이 이렇게 반갑게 여기지 않더라고요. 이게 되게 이상한 일이잖아요. 그러니까 지금 보면 다른 집들도 다 차폐창이 앞에 다 있잖아요. 그러니까 창을 내놓고 실제로 어떤 창의 역할을 하지 못하는 것보다 그냥 차라리 외부에 대한 창을 조금 줄이고 대신 그 재료 자체는 좀 밝은 벽돌, 그래서 닫혀 있어도 밖에서 봤을 때 좀 부담스럽지 않은?
아, 근데 이거 너무 부끄러운데 어떡하지?
세 명이 하기에 적당해요. 제가 이 건물을 설계한 사람입니다. <laughs> 네, 안녕하세요. 네. 그래서 네.
정말 넓고 좋습니다. 근데 진짜 뭔가 분위기가 예뻐서.
좋아요. 네.
동네가 지형이 되게 오르내리락 하네요.
재개발이 해지가 된 이 장위동의 이 영역의 가장 큰 이유가 이 경사 때문에 그래요. 이 경사가 북사면 경사라서 아파트 계획을 했더니 사업성이 없는 거지.
음. 네.
이게 단순히 뭐 골목길을 보존하자라는 거보다 그런 논리가 더 강하거든요.
네.
사업성이 없다라는 것. 그러니까 사업성이 이게 전체가 공영주차장인데 전체를 하나로 활용하지 못하고 전체 중에 반은 공영주차장이고 반만 대지여서
사업성이 없다. 네. 네.
이름이 <laughs> 건강누림센터. 네, 이름이 정해졌군요. 네. 우리가 이 건물이 들어오면 이 집이 이제 막히니까 또 이 집이 대부분의 경관을 저기로 바라보는 것 때문에 또 그런 영향이 너무 커서 그래서 여기는 면에 유리창이 없어요. 저 집이 거실이나 이런 것들이 좀 밖으로 바라볼 수 있게 일부러 매스를 조금 쳐낸 것도 있었죠. 공영주차장이 되게 이 지역 주민에게는 되게 중요한 자산인데 밝은 색상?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장위동 도로도 좁고 그래서 되게 어둡거든요. 그래서 좀 밝게 하고 싶었어요. <laughs> 그냥 그거밖에 없어요. 대부분은 다 이렇게 작은 공공 프로젝트를 하게 됐었고, 물론 이제 그것의 가장 중요한 거는 저희가 성북동에 사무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큰 계기가 됐었죠.
아마 이번 주에 수요일날 아니면 목요일날, 근데 오히려 수요일날 갔다 와서 목요일 내가 하루 종일 작업을 할 수 있으니까 그렇게 그냥 하는 게 어떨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 그냥 수요일 아침에 거기 가는 걸로 가고, 그때 전체적인 방향은 세웠잖아요, 그지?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들어갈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으니까 얘가 지금 너무, 너무 플랫하잖아, 그지? 이게 건폐율 한 30%였나?
네.
이게 한 30%? 이거 거의 건폐율 50%? 그래서 몇 가지 높이랑 밀도랑 관련되는 매스를 몇 개 만들어가지고 한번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.
아니, 제가 했는데
뭐가 더 작동이 가능할까? 다 실제 그대로?
그대로 두고 예, 예, 그냥 저희 원래 했었던 그대로 그냥 두면서 뒤에만 좀 어둡게 해달라 해가지고 최종적으로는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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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기들이 그냥 이렇게 그냥 하기로 한 거예요. 그럼 뭐 된 것 같은데 여기 알파가 있어가지고 뭐가 하나 있어. 구조 여기 걸려 있고. 그래서 뭔가 이거랑 같이 왜 하는지 모르겠어.
아, 근데 이 진짜 용도 애매하다.
그래서 좀 이상하잖아. 그러니까 뭔가 구조 때문에 애매하게 돼가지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하는 거지.
네. 아, 좋네요.
얘를 합쳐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있으면 여기서 이 큰 집에 들어왔어요.
네. 네.
삥 돌아야 되잖아.
예. 맞아요. 네.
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.
네.
3층을 꽉 채워서 사각형이면 이거야. 그래서 이걸 꽉 채우면 이거. 지금 이제 대학 1년을 들어온 학생들에게 선배들도 그렇게 얘기하겠죠. 이 길은 어렵다.
여러분들 원래 이라는 가보겠습니다.
<laughs> 건축은 힘들다. 돈도 못 벌고 일은 너무 많다. 이런 얘기. 그 당시도 그랬고요.
이게 맞는 것 같고
지금도 계속 그런 것 같아요. 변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좋았던 적이 없는 것 같아요.
처음에는 그냥 가볍게 했던 것 같아요. 아주 무거운 마음으로 나는 이 길을 갈 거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고요. 그냥 나는 내 일을 좀 하고 싶네. 그리고 하다가 안 되면 말지 뭐 이런 생각? 근데 하다 보니 그냥 쭉 여기까지 <laughs> 와 있는데
요즘 어떠세요?
요즘요? 그냥 계속 페달을 밟고 있는 느낌? <laughs> 네, 네, 페달을 밟고 있는 느낌? 시작과 끝은 있지만 끝에 끝이 있고 끝에 끝이 또 있고 또 일도 새로운 일이 겹쳐져서 계속 여러 개의 일이 동시에 진행되다 보니까 계속 뭔가 기차를 타고 있는, 대륙을 횡단하는 <laughs> 느낌입니다. 언제 내릴 수 있을지 잘 모르겠습니다. 네, 저 아마 한 5시 좀 넘어서 들어올 거예요. 네. 건축가 이은경입니다. 이엠에이 건축사 사무소를 운영하고 있고요. M은 메트로폴리탄이고 A는 아키텍처 해서 그냥 도시 건축, 그리고 제 이름 이렇게 됩니다. 네.